이번에는 다이나믹 웜업을 보여드릴 건데요. 거리를 오 미터, 십 미터 이렇게 안 돌아다니시고 제자리에서 하셔도 되거든요. 공간이 여유가 좀 되신다면은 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, 저는 돌아다니는 모습을 시범을 보여드릴 거고, 팀 스포츠 하시는 분들이나 운동장 나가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 다이나믹 웜업 루틴에 어, 자신이 좀 더 넣고 싶은, 어, 스트레칭 동작이나 운동 동작을 넣어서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맨 처음에는 그냥 골반을 네 방향으로 다 찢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공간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제자리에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번에는 뒤로, 그 다음에 앞뒤로 했으니까 이번에는 옆으로, 그 다음에 이번엔 안쪽으로 쭉, 그 다음엔 런지, 팔꿈치 찍은 다음에 쭉 열어주시고, 올라오기 전에 앞에 있는 발 햄스트링까지 쭉 스트레칭하고, 그 다음에 다시 런지 트위스트하고 앞에 있는 다리 햄스트링까지 쭉 스트레칭. 그 다음에는 높은 허들을 넘는다 생각하고 제일 낮은 허들을 지나간다고 생각하고 지나가 주시면 됩니다. 높은 허들을 넘고 낮은 허들 밑으로 지나가고, 그 다음에는 앞으로 길게 런지, 무릎보다 가랭이가 찢어진다는 느낌으로 쭉쭉 최대한 길게 키 크게 섰다가 런지. 앞으로 했으면 이번에는 뒤로 길게 백 런지를 길게 간다고 생각하고 몸통이 돌아가지 않고 발만 크로스 런지 하는 거예요. 오른발을 앞으로, 오른발을 뒤로. 갈 때는 똑같이 왼발을 앞으로, 이번엔 왼발을 뒤로. 이번에는 팔을 만세하고 깊게 스쿼트를 앉아서 쭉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.
스쿼트 하신 다음에는 요번에는 조금 다이나믹하게 발을 또 내 방향으로 차는 건데, 요번에는 앞으로, 요번엔 좌우로 쭉, 쭉, 쭉. 요번에는 크로스로, 크로스로 찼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뒤로. 내 방향 발차기를 다 찼으면 요번에는 점핑 잭 모았다가 가면서 와이드 스쿼트 쭉. 점핑 잭 했으면 요번에는 점핑 런지 발 번갈아 가면서 요번에는 사이드로 스텝 하면서 팔 크게. 그 다음에 카리오카 스킵, 뭐 스피드 드릴 이런 것들은 마음대로 이제 좀 넣어주셔도 되고, 여기까지가 좀 기본적인 다이나믹 웜업입니다. 워밍업이라는 시간을 잘 활용하셔야 되는 게, 워밍업은 운동 전에 꼭 해야 되는 어떤 루틴 훈련이잖아요. 내가 어디가 뻣뻣하다거나 어, 아니면은 내가 어디에 근력이 부족하다거나 그런 부분들을 워밍업 루틴에 꼭 넣어서 꾸준히 자신의 약점을 워밍업 때 계속 좀 보완해 나갈 수 있는 시간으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